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인입니다. 자, 나이별 운세예요. 이번에는요, 아, 이번에도 삼재띠네요. 임신생분들이에요. 내년에 서른세 살 되십니다. 갑진년에. 자, 날삼재지만 우리 임신생분들 그렇게 나쁘지 않게 흘러갑니다. 여러분들 이 계묘년이요, 이십삼 년도가 우리 그 임신생, 뭐 원숭이띠들 다 마찬가지지만 원진의 해운이었어요. 그 눌삼재고 원진의 해운이야. 특히 우리 임신생분들은요, 무언가 사회적으로 환경적으로 자꾸 제약이 들어와. 제약이 들어오면서 주변 상황이 아, 좀 나를 가만두지 않아요. 자꾸 내가 뭐만 하려 그러면 이렇게 자꾸 태클 걸거나 제약이 들어오고 부조화가 많이 일어나셨을, 좀 상황적으로 많이 꼬여 있었을 그러한 임신생분들인데, 어, 이십사 년도 갑진년으로 가면은 이분들 어, 굉장히 의외로 손쉽게 풀려나갑니다. 그러한 꼬임들이. 왜냐면 이분들 귀인떡이 따라와요. 주변에 무언가 드디어 나한테 내 편이 돼주고 힘이 돼주는 그러한 귀인떡이 따라오거든. 뭐 그러한 귀인떡이 뭐 직장 내 상사라면, 나이들이 이제 아직 어리니까 직장 내 상사라면 상사가 이제 내 편이 돼주는 거야. 어, 그래서 무언가 나한테 힘을 실어주고 또는 승진운 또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거 있었을 거예요. 만약에 시험을 계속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라든가 아니면 취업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라든가 어떠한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이 이런 거 있지. 다 된 밥에 자꾸 뭔가 끝에 가서 안 되는 일. 일 차 합격했어. 어? 근데 뭐 이 차에서 떨어진다든가 아니면 일 차 합격하고 이 차 합격했는데 삼 차 면접에서 떨어진다든가 그랬을 분들이라면 이 갑진년에는 드디어 드디어 이제 내가 얻어가고 이뤄가고 내가 탁 취할 수 있는 그러한 문서운, 그게 귀인떡으로 작용을 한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문서운이 어, 그 임신생분들한테는 뭐 부동산을 스스로 취득하기에는 조금 나이가 아직은 어리지만 부모님이 여력이 있을 때 부모님으로 인해서 내가 부동산을 취득하는 운기가 좀 있습니다. 또 자동차가 없으신 분들이나 기왕, 어, 뭐 기존에 자동차가 있었던 분들이라도 차 바꾸실 분들이 좀 많이 생겨나실 것 같아요. 음, 괜찮습니다. 삼재래도. 자, 들삼재, 눌삼재 지나서 어, 우리 그 임신생분들 유월 이후부터, 유월 이후부터는 굉장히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
내 세상 만나는 것 같아요. 어, 사람들도 따라오고, 그리고 이제는 내가 말만 해도 빵빵 터져. 막 주변에 <laughs> 말만 해도 빵빵 터지고, 내가 의도하고 맘먹은 것들이 어, 작년까지, 특히나 상반기까지는 조금 무언가 환경적으로 내가 의도하는 대로 환경적으로 받침이 안 됐는데 그런 것들이 완화된다고. 어떻게? 귀인들로 인해서. 귀인들로 인해서 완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귀인이 이성이 되면 어, 연애운이라든가 아니면 결혼운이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임신생분들, 어, 결혼 앞두고 계시는 분들 결혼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예요. 미루지 마세요. 그냥 결혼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짝이 없던 분들은 내년에 운명적인 어떠한 결혼 배필궁, 관운이 있으니까 어, 내가 사모간데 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적극적으로 내가 이성의 어, 솔로이신 분들은 음, 좀 얻을 수 있다. 어, 내 배필, 백년 배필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시기다. 먼 거리의 이동이 생겨날 수 있어요. 왜? 날삼재수 역마니까요. 그래서 무언가 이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학교라든가 아니면 결혼을 해서 이렇게 움직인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사라든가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내년에는 날삼재기 때문에 역마로 인해서 음, 근데 그게 짧은 거리가 아니라 좀 이렇게 먼 거리, 이렇게 큼직큼직한 그러한 이동수가 자, 생겨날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라면 장거리의 이러한 출장들도 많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영업 쪽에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개인 장사 쪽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년에 굉장히 지금 뭐 경기도 안 좋다, 그리고 삼재수다 해가지고 어, 금전적으로 이렇게 호전되지 못하고 결과를 얻어내지 못하고 많이 힘들으셨을 건데, 그런 분들한테는 더더욱이나 재운적으로 받침이 되는 시기도 돼요. 그래서 이제 오류거리 지나가면서부터는 어, 환경적으로, 환경적으로 이러한 새로운 변화들이 나한테는 이게 팍 그 나한테 딱 맞춤 옷을 입은 것처럼 굉장히 편안하게 어, 운이 대발하는 시기가 바로 갑진년이 되실 겁니다. 이민생, 이민생이 아니지, 임신생 분들이시죠? 임신생 분들, 아, 새해에 다 해맞이들 다녀오시고요. 그러한 이 해의 기운을 가득 품고 우리 갑진년에 당신들이 그동안에 이렇게 움츠렸던, 이렇게 답답했던 것들 다 털어내시고 갑진년만큼 내 해로 탁 거머쥐고 가시는 그러한 임신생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